이번에는 육각 소켓 드라이버를 7개 사이즈를 하나의 패키지로 묶어서 상품을 준비해 봤어요. 다들 아시는 유명한 아넥스, 일본 아넥스 제품이고요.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보면 하나하나씩 따로 구매하시기가 번거롭기도 하고 그러실 수 있는데 그냥 아예 하나의 패키지로 묶어버렸습니다. 그러니까 5mm, 5.5, 6, 7, 8, 9, 10까지 해서 하나의 패키지로 구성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러니까 어차피 육각 소켓 드라이버를 많이 쓰시는 분들은 뭐 1년에 몇 번을 쓰더라도 하나씩은 다 구비를 하고 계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어차피 내구성이라든가 뭐 이제 제품의 정밀도 같은 경우는 워낙에 검증된 아넥스 제품이라 믿고서 구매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여기 보시면 여기 사이즈별로 나와 있죠. 여기서 두께가, 비트 두께가 5mm, 그 다음에 5.5mm, 여기는 이렇게 돼 있고, 비트 두께 순으로 되어 있는데, 그러니까 육각 소켓 규격이 5.5, 그 다음에 6, 7, 8, 9, 이제 10 이렇게 해가지고 사이즈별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5에 115 같은 경우 이게 지금 A 사이즈죠. 요게 외경이 8mm 정도, 그리고 5.5는 9mm, 그 다음에 6은 10mm, 그 다음에 7은 11mm, 8은 12mm, 9는 13mm, 10은 14mm, 이 외경이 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요렇게 해서 보시면 아마 쓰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이 호수별로 사이즈별로 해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위에 그 전체 길이라든가 이런 거는 뭐 이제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고, 요 A 그 외경 사이즈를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외경 사이즈라도 요게 이제 보면은 육각 소켓의 어떤 그 사이즈에 맞춰서 쭉 나온 거라서 요 A 사이즈를 꼭 확인하신 다음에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육각 소켓 렌치를 많이들 쓰시는 분들은 이 사이즈별로 하나씩은 다 구비를, 요게 가장 많이 쓰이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요 사이즈대로 이제 제품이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7가지 사이즈를 전부 다 하나의 패키지로 묶어서 구매하시게 되면 7가지 사이즈가 전부 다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구매하시는데 크게 어려움 없으실 겁니다. 저희 마운트존에서 구매하시게 되면 저희가 지원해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저희가 지원을 해 드리니까요. 믿고서 구매하셔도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